안녕하세요. 더블유디에프이 강창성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위치관계 마지막 복합 위치관계에 관한 건데요. 직접 다 시연해 보여줄 테니까 잘 보시고요. 문제 풀면서 다시 한번 익혀보도록 하는데, 당구사항이야. 손바닥 두 개, 그 다음에 책상 또는 선생님은 칠판, 그 다음에 난 분필, 너희들은 볼펜 샤프 해서요. 해보되, 해보되 안 되는 경우가 있지 않나를 늘 염두에 두면서 해보라고. 그게, 그게 포인트입니다. 그쵸? 출발해 봅시다. 삼십삼 번. 다음 보기 중 공간에서, 공간에서 세상이 공간이지, 공간이란 그 세계에서 항상 평행한 위치관계를 갖는 것들만 골라라 그랬어. 그쵸? 기역. 항상 평행한 위치관계가 되는 것들만 고르래. 기역. 한 평면에 평행인 두 직선. 음. 한 평면에 평행인 두 직선. 자, 이 평면에 평행인 직선이 있는데요. 평행하죠? 평행하죠? 얘도 평행하니까 평행하겠다 이렇게 하면 안 돼. 알겠냐? 봐요. 한 평면에 평행한 거니까 노란색이 평행하잖아. 평행해. 안 만나 칠판하고. 이 빨간색도요 평행합니다. 빨간색도요? 빨간색도 칠판과는 안 만나요. 그렇죠? 안 만나지만 얘랑 얘랑은 어때요? 평행하다고 늘 평행하다 말할 수는 없잖아. 즉 얘는 이렇게 평행하고 칠판과 나머지 한 직선 이렇게 평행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아까 있던 요 직선과 요 직선이요? 꼭 평행하다고 말할 수는 없는 거잖아. 이해 갔죠? 그러니까 늘 바보처럼 음, 얘랑 평행해, 응, 평행해, 응, 두 개 평행하지. 이러면 안 된다고. 어? 칠판과 평행합니다. 평행해요. 칠판과 또 평행하면서 얘랑 평행하지 않을 수 있죠? 이런 거 되잖아. 그죠? 얘랑 칠판과 얘는 평행하고 안 만나고 칠판과 얘도 평행이 안 만나는데 얘네 둘은 어때요? 얘네 둘은요? 평행하지 않잖아. 일 번 기역 안 돼요. 니은. 한 직선에 수직인 두 평면. 자, 한 직선이 있어요. 한 직선에 수직인 두 평면. 수직으로 딱 꽂혔죠? 얘도 수직으로 꽂혔죠. 그렇죠? 이렇게 수직으로 꽂힌 두 손바닥 두 개는요, 음, 아무리 생각해도 평행할 수밖에 없겠네. 그렇지? 따라서 니은은 옳아요. 알겠어요? 한 직선에 수직인 두 평면끼리는 늘 손바닥 두 개는 늘 평행할 수밖에 없겠구만. 다른 방법이 없잖아. 젠장. 니은은 옳아요. 디귿. 한 평면에 수직인 두 평면. 한 평면에 수직인 두 평면이 평행하냐? 자, 한 평면에 얘도 수직이죠? 또 얘도 수직이니까 이렇게 평행하다고 하면 곤란하다고. 왜요? 힘들어. 어? 곤란해. 왜요? 자, 이거 수직이죠? 잘 봐. 근데 얘도 수직이지만 요렇게 수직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요런 수직도 있고요. 요렇게 칠판과 수직일 수 있는데 얘 둘이, 이 두 개가 평행하니? 평행하지 않잖아. 그지? 않을 수도 있죠? 요런가 수직입니다. 요렇게 수직되는 거 두 개가 평행하냐고. 아니죠. 그죠? 이해 갔어요? 이해 갔죠? 음. 일 달러. 따라서 평면과 수직인 두 평면이 꼭 평행하다 말할 수는 없습니다. 리을. 한 직선의 수직인 두 직선. 자, 한, 이것도 많이 틀리는 거예요. 한 직선의 수직인 두 직선이 한 평면상에서라면요. 평면상에서라면 당연히 한 직선의 수직인 두 직선이요? 두 직선이 어떻게 돼요? 수직이야? 수직이 하면은요, 이게 한 평면상에서는 당연히 평행해야 돼. 그치? 근데 지금 공간이거든. 공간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의 직선이 있습니다. 얘랑 이렇게 수직이야. 수직이야. 근데 요 놈도 얘랑 수직인데 이번엔 요렇게 수직, 요렇게 수직. 어긋났어. 그럼 당연히 빨간 것과 파란 게 늘 평행하다고 말할 수는 없는 거잖아. 이해 갔죠? 요렇게 수직이야. 또 노란 놈과 파란 놈이 이번엔 뭐 요렇게 수직하고 요렇게 수직, 요렇게 수직, 수직이잖아. 근데 빨간 것과 파란 게 수직이라고 말, 아니, 평행하다고 말할 수는 없는 거지. 그치? 됐어요? 따라서 리을은 될 것 같지만 안 돼. 그리고 리을은 평면상에서는 당연히 성립하는 이야기인데 공간상에서 성립하지 않으니까 탈락. 미음입니다. 미음. 한 평면의 수직인 두 직선이요. 아, 이건 했었죠? 한 평면에 이렇게 수직인 두 직선은요, 음, 아무리 봐도 평행할 수밖에 없어. 알겠어요? 그쵸? 책상 위에다가 딱 두 개 샤프 꽂아봐. 두 샤프는 평행할 수밖에 없지. 그치? 따라서 예, 미음은 옳아요. 미음은 옳아. 비읍. 한 직선의 평행인 두 평면. 한 직선에, 이 직선의 평행인 두 평면은요, 왠지, 왠지 평행할 것 같은데 안 그래. 왜요? 자, 이 직선에 한 평면은 이렇게 평행할 수 있고요. 한 평면은요, 요렇게 평행할 수도 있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그쵸? 그러면 요 놈과 요 놈이 평행하다고 말할 수는 없잖아. 그치? 요렇게 평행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평행할 수도 있고, 이렇게 평행할 수도 있고, 요렇게 평행할 수도 있고, 얘랑, 얘랑 이 직선과 평행한 평면 졸라 많아. 졸라 많아. 졸라 많아. 그래서 이 평면 평행하잖아. 이 평면도, 이 평면도 평행하죠? 얘랑, 얘랑 수직이야? 아, 평행이야? 그건 아니지. 그치? 따라서 미, 비읍은 항상 평행하다 말할 수 없어요. 시옷. 한 직선의 평행인 두 직선. 음. 한 직선에, 한 직선에 평행한 두 직선은요. 예, 이건 맞는 이야기네요. 왜요? 한 직선이 있습니다. 얘랑 평행해. 이거 다 설명했었죠? 이론 시간 때. 얘랑도 평행해. 그러면요, 노란 것과 파란 건 당연히 평행할 수밖에 없겠네요. 시옷 옳아요. 미음. 한 평면에 평행인 두 평면. 자, 한 평면에 평행인 두 평면은요, 늘 평행하겠죠. 왜요? 이거와 평행한 평면 이거죠? 또 이거와 평행한, 칠판과 평행한 평면이 어디는 평행하다고 하면은 이놈과 이놈은 늘 평행할 수밖에 없다라고 아까 이론 시간 내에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따라서 항상 평행관계를 유지할 수밖에 없는 위치관계는요, 니은, 미음, 시옷, 이응 네 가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넘어갑니다. 삼십사 번. 공간에서 서로 다른 세 직선 엘, 엠, 엔과 세 평면 피큐알에 대해서 다음 중 옳은 걸 고르래. 기역. 자, L과 M이 수직이고요. M과 N이 수직이면요, L과 N이 수직이냐? 자, 보세요. L과 M이 수직입니다. L과 M이 수직이야. 그 다음에요, M과 M, M과, M과 파란색 놈과 노란색이 수직이에요. 수직이면요, 빨간 것과 노란 건 늘 수직이냐 이렇게 물었잖아요. 그쵸? 근데 늘 수직을 말할 수 없어요. 잘 봐. 요놈, 요놈 이렇게 수직이죠?
L과 M이 수직이고 M과 N이 수직이에요. 이렇게 수직하면 어떻게 돼요? 수직이잖아. 근데 빨간 것과 노란 게 수직이야? 그렇지 않을 수 있죠. 물론 수직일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어. 공간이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공간상에서 세직선 나올 때 주의합니다. 평행할 수도 있고요. 어? 꼬인 위치가 될 수도 있고요. 그렇죠? 그렇다면 노란 것과 파란 건 수직이잖아요. 그렇죠? 됐어요? 응. 일 번 탈락. 기역 탈락. 니은. 평면 P, 평면 Q가 수직입니다. 평면 Q, 평면 R이 수직이면요. P와 R가 수직이냐? 말도 안 돼요. P와 Q가 수직입니다. 또 뭐예요? Q하고 R이 수직이에요. 그러면요. Q하고 R이 수직이면 왠지 또 요놈과 밑바닥과 그다음에 그러니까 이 손바닥이 수직일 것 같은데 봐요. 수직관계는요. 책상에다가요. 책상에 수직 이렇게 놔봐. 평면 피큐 수직 놔요. 수직 놓고요. 그다음에 또 어떻게? 요놈과 수직이 되게끔 하는 건요. 이렇게 수 있잖아. 봐요. 수직입니다. 수직인데 얘랑요. 어떻게 해요? 얘랑 어떻게 이렇게 수직일 수 있죠? 얘랑 얘랑 뭡니까? 두 개가요. 평행할 수도 있네. 그치? P하고 R은 평행도 가능하고. 어? 피큐가 수직이고요. 큐알이 수직이면 어떻게 돼요? 피큐가 수직입니다. 내 손바닥과 이 손바닥이 수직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 저놈과 요놈은요. 평행해야 되겠네요. 그쵸? 됐습니까? 이해 갔어요? 그래서 수직 조건 틀렸어. 니은은요. 디귿. 피큐가 평행하고요. 큐알이 평행해. 아, 이건 맞죠? 맞죠? 피큐가 평행합니다. 큐알이 평행하면요. 피알은 뭐다? 평행할 수밖에 없다. 설명했었죠. 그쵸? 디귿 옳아요. 리을. 자, 직선 엘엠이 평행하고요. 직선 L, 이거 다 해봐야 돼. 일일이 해봐. 어? 재밌잖아. 재미없나? 젠장. 봐요. L과 M이 평행합니다. 해봐야 돼요. 그쵸? L과 M이 평행해. 그 다음에 M과 N이 수직이에요. M과 N이 수직이면은요. L과 N이 빨간색과 파란색 꼭 수직이냐 이렇게 있는데요. 수직이 아닐 수 있어. 왜요? 평행하죠? 노란색과 파란색 이렇게 수직일 수 있잖아. 그렇죠? 그렇다고 하면 어떻게 돼요? 빨간 것과 파란 게 꼭 뭐예요? 뭐야? 어, 빨간 것과 파란 게 꼭 수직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죠. 그렇죠? 꼬인 위치도 가능한 거잖아요. 그렇죠? 됐습니까? 즉 얘랑 얘랑이 평행합니다. 요놈과 요놈이 수직이야. 수직인데요. 이게 이렇게 수직일 수도 있지만 어떻게 꼬인 위치 이렇게 될 수도 있거든. 알겠어요? 따라서 어, L과 N이 꼭 수직이다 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렇죠? 미음. L과 P가 수직입니다. 자, 직선 L과 이 평면 P가 수직이야. 또 M과 P가 수직이에요. 이러면요, 빨간 것과 노란 건 수직이라, 아, 평행하다라고 배웠었죠? 미음은 옳아요. 그렇죠? 이론 때도 했었고. 자, 비읍. 평면 P와 Q가 평행합니다. 피큐, 손, 손바닥하고 칠판이 평행해. 근데 또 손바닥하고 R이 수직이야. 얘랑 이렇게 수직이야. 그러면요, 어떻게 해야 돼요? P하고 R은 수직이라고 얘기했었어요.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죠. 아까 설명했었지? 아까 그거랑 똑같은 게 뭐였습니까? 어, 유식탕이 있었는데. 하여튼 봐. 다시. 피큐, 평면 피큐가 평행합니다. 이 손바닥과 또 수직인 평면이 있어요. 얘랑 수직으로 쭉 지나가면은 이 밑에 있던 평면과도 수직이 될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비읍은 옳아요. 그렇죠? 자, 시옷. L과 P가 평행해요. 엘피가 평행하다. 이 노란색 직선이 칠판과 평행하고요. 또 M과 P가 평행해요.
빨간색 직선도 칠판과 평행한데 그러면 두 개가 평행하냐 그랬는데 그건 아니죠. 얘랑 얘랑 평행하고 얘랑 칠판과 이렇게 평행할 수 있잖아. 빨간색 직선은요. 이 두 개가 평행하진 않잖아. 그렇지? 이렇게 평행, 칠판과 얘가 평행, 칠판과 이게 평행. 그렇다고 두 개가 평행하다는 보장은 없는 거니까 따라 어떻게 돼요? 시옷 잘못됐습니다. 이응, 피큐가 수직이야. 이것도 나왔던 피큐 수직이야. 또 피알이 수직이야. 그렇다고 두 평면이 평행하다고 말할 수는 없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또는요, 수직이야. 수직이야. 어떻게 <laughs> 평행하다고 말할 수 없는 거잖아. 그치? 따라서 이행도 탈락. 상당히 강의하기 힘든 부분인데 여러분들 직접 해보라고 선생님이 직접 어, 액션 취하고 하고 있어. 너희들은 반드시 더 아기자기하게 볼펜 세 자루, 그다음에 뭡니까? 칠판과 양 손바닥으로 반드시 해봐. 안 되는 경우 어떻게 되는지도 살펴보시고. 자, 지읒. L과 P가 평행합니다. 직선 L, 요놈이 P와 칠판과 평행해요. 또 L과 Q가 평행해요. 이 직선과 또 어떤 평면이 평행하대. 그러면은 두 평면끼리 평행하냐? 꼭 그런 건 아니야. 얘랑 이 평면과 이놈이 평행하고요. 손바닥 하나 더 필요하네. 봐. 얘 평행하고 요 손바닥 얘랑 평행하면은 왠지 평행할 것 같지만 봐. 요렇게 평행할 수도 있죠? 아, 이 노란색 직선하고 그 다음에요, 선생님 손바닥이 이렇게 평행할 수 있잖아. 그러면 칠판과 내 손바닥이 평행한 거니 꼭 평행하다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이해 갔나? 따라서 지읒은 탈락이야. 안 되는 경우를 살피세요. 치읒 마지막 마지막 L과 P가 수직이야. 이렇게 직선 L이 칠판에 수직으로 꽂혀 있어요. 또 L과 Q가 수직입니다. 이걸 했던 거네. 그치? 요 직선 L과 어떤 평면이 또 이렇게 수직이래. 그럼 어떻게 이렇게? 이런 관계죠? 수직 수직 관계. 그쵸? 그러면은 두 평면, 두 손바닥은 뭐 할 수밖에 없다? 평행할 수밖에 없다. 치읒 오르네요. 그쵸? 됐어요? 해보다 보면 다 고놈들이 고놈이 비슷해 보이지? 그러니까 어떻게? 손바닥, 책상, 평면 세 개 준비됐어. 실습 준비. 볼펜 세 자루 준비됐니? 됐어? 그러면 있는 걸 다 해보라고. 할 때의 팁은요, 혹시 안 되는 게 없을까 해보다 보면은요, 이해가 빨라질 거야. 이렇게 해서요, 기본동의 위치관계는요, 여기까지 마무리 짓겠습니다. 반드시 해보기를 당부해요. 꼭 해봐야 돼. 수고하셨습니다.